676번 너희의 기도 단체들의 분열을 일으키기 위해 모든 것이 행해질 것이다. 2013년 1월 17일 지극히 사랑하는 데 따라 성령의 불이 내 기도 단체들 가운데서 격렬해져 왔고 그 단체들은 세계 전체를 통하여 이제 확산될 것이며 천배로 불릴 것이다. 이 단체들에 수여되는 은총은 내가 그것들에게 의도했던 것과 똑같이 그 단체들이 재빨리 설립하고 성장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 것이다. 진리의 불이 지구를 삼킴에 따라 그래서 또한 어둠이 크고 두터운 안개처럼 내려올 것이다. 악한 자와 그자의 악마들은 나로부터 그것들을 빼앗아가기 위하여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많이 괴롭힐 것이다. 나는 그자가 이 일을 하도록 둘 수가 없다. 사탄이 그들에게 먹인 거짓말들에 기꺼이 포기하는 이 불쌍한 영혼들로부터 분리되고 있는 아픔은 내가 견디기에 매우 어려운 일이다. 그러나 비록 그것이 너희 중에 많은 이에게 이와 같이 보이지 않을 수 있더라도 아무것도 하느님의 말씀을 중단시킬 수 없다. 내 권능에 의해서 나는 기도를 위한 내 부름에 응답하는 그러한 영혼들을 통하여 사랑을 전파할 것이다. 그들이 내게 그들의 자유의지를 내어놓을 때 나는 그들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끌어당기는 데 꼭 필요한 것을 행할 수 있다. 이 사랑은 얼마 동안 그들의 삶으로부터 결여되어 왔던 것이다. 내가 이 위안을 그들에게 가져다 주기 전에 그들이 내적으로 느꼈었던 공허를 그들은 그때 깨달을 것이다. 그들에게 결여되어 왔던 그 위안은 그 영혼의 침착함이며 그것은 오직 나로부터만 올 수 있는 것이다. 내게로 오너라. 그러면 나는 문제가 되는 모든 것을 보게 너희를 도울 것이다. 죽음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너희 새 생명을 위해 내가 너희를 준비시킬 수 있기 위해 내가 온 민족을 모으고 내 가족을 함께 데려옴에 따라 내 음성에 이제 귀 기울여라. 육체의 죽음이나 영혼의 죽음도 나의 새 낙원에는 존재할 수가 없다. 죽음은 끝마쳐지지 않을 것이다. 나의 새 낙원은 이미 존재하지만 그것은 오늘날 세상에 살아있는 하나하나의 모든 영혼으로 채워져야만 한다. 이는 나의 위대한 욕구이다. 나를 따르는 자들에게 말하거니와 너희는 무시무시한 시련들을 위해 지금 준비해야만 하며 너희는 그것을 내 부르심에 대한 너희의 응답 때문에 대면해야만 할 것이다. 모든 것은 너희의 기도 단체들의 붕괴를 일으키려고 행해질 것이다. 예를 들면 많은 사제들이 그 단체들을 중단시키려 할 것이다. 너희는 그 모임들에 참석하지 말라는 말을 들을 것이다. 너희는 그 모임들이 허가받지 않았다는 말을 들을 것이다. 너희는 내 기도들이 악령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을 들을 것이다.
너희에게는 온갖 종류의 핑계가 주어질 것이며 그것들 모두는 단순히 내 작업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는 것을 의미했던 것이다. 나는 평화와 조화 속에 함께 일하도록 너희를 촉구한다. 이 작업을 멈추게 하려는 견해의 차이들은 허락하지 마라. 내가 명령한 대로 이 기도들이 세계적으로 확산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지금은 사탄이 너희 모두 사이에 쐐기를 몰려고 할 시간이다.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기도 단체들은 도처에 설립되어야만 한다. 그 단체들은 지상에 남아있는 내 군대의 형성과 조정의 전체적 부분이 될 것이다. 너희는 밀접하게 사랑과 조화 안에서 일해야만 하며 내 딸 마리아와 접촉을 유지하여라. 나는 너희를 안내하면서 가능한 곳에서 도와주도록 그녀를 가르쳐왔다. 나는 세계 서로 다른 지역에 있는 이 단체들을 조정할 사람들의 한 집단을 그녀에게 보내왔다. 너희는 너희 자신의 지역에 각자 초점을 맞추어야만 하며 서로와 연결해야만 한다. 그 지역들이 관리될 필요가 있는 것과 내가 원하는 형태에 관하여 마리아에게 내가 지시할 것이다. 그들이 내 지시에 동의할 때 나는 각 기도 단체를 축복할 것이다. 나는 연루된 성직자 구성원들과 사용될 기도서들이 필요하다. 마리아는 곧 기대되는 바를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. 다른 어느 것과 같지 않은 이 세계적인 사명을 위해 준비하여라. 그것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마지막 사명이며 그 방식의 모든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인 나에 의해서 명령된다. 그래서 나는 너희가 모든 신뢰를 내게 두라고 너희에게 청한다. 크게 기뻐하여라. 왜냐하면 너희는 세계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간에 이 역할을 부여받도록 축복받았기 때문이다. 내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너희의 도움을 필요로 함에 따라 이것 때문에 너희는 나로부터 많은 선물을 받을 것이다. 그 단체들이 설립되고 있음에 따라 하나하나의 모든 지역에 있는 예수께서 인류에게 기도 단체들을 위한 보호의 축복을 내가 너에게 주도록 허락해다오. 내 사랑, 내 축복, 내 사랑하는 제자들아, 너희는 현 시점에서 내게 평화, 사랑, 그리고 위안을 가져다 준다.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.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 요청에 대한 사이트를 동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올려놓았습니다. 메시지나 기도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사이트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영상은 무료이며 구독과 알림을 누르시면 계속해서 중요한 메시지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